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3장입니다. 구약 성경 912쪽 잠언 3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잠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경계하여 이르는 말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말씀, 또 명철의 말씀, 그런 말씀을 잠언이라고 합니다. 오늘 3장 말씀인데요. 오늘 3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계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근간이 되고 우리 생명의 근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겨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인생의 터전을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나갈 때에 우리 인생이 든든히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잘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설령 기억하고 있다 할지라도, 알고 있다 할지라도 흉내만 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모양만 갖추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마음으로 지키라 하는 것은 진실됨이 묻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안과 밖이 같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터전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들을 수 있게 됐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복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인생을 세워나가는 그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든든히 세워지는 거예요. 2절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 인생을 세워나갈 때, 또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들에게 장수의 복을 허락해 주신다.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생명의 문제는 오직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사람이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장수한다는 것은 1차적으로는 이 땅에서의 삶을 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늘 영원부터 영원까지 유효한 것이죠. 그래서 백년 사는 이 세상 속에서의 삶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좀 더 확대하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영생까지 이어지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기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모든 인생이 이 땅에서의 삶으로 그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 약속, 축복 이 모든 것이 이 땅에만 전부 다 해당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나라하고는 거리가 멀잖아요. 물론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셔요. 많은 좋은 것들을 허락해 주셔요. 그러나 이 땅을 포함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책임져 주신다 하는 것이죠. 생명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강을 더하게 하실 것이다. 이 평강이 샬롬이죠. 샬롬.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 평강. 이것은 세상에서 어떤 권력으로도 쟁취할 수 없고 많은 대가, 돈을 지불한다 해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 평강의 은혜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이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도 든든하게 세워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생명을 누리고 또한 더하여서 평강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돈 많아도요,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러도 그 자리에 있어도 평강 없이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불안해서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이 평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흔들리는 세상, 불안한 세상, 걱정이 넘치는 세상 속에서 자녀들에게 허락하시는 이 평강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또한 약속을 주시는데요. 자, 3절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인자와 진리를 붙들어라 그 말이죠. 내게서 떠나게 하지 말아라. 인자와 진리를 꼭 붙들어라. 인자는 시편에서 많이 나왔습니다마는 헤세드예요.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 인자, 그리고 진리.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떠나지 말아라. 꼭 붙들어라 그 말이에요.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인자와 진리를 붙들되 여기서 떠나지 말라는 의미는요, 지속성을 말하는 지속성. 내가 오늘 한번 붙들었다 하는 것으로, 지금 한순간 붙들었다 하는 것으로 족하지 않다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언제까지요? 오늘 진종일, 그리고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인자와 진리를 붙들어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네 목에 메고 마음판에 새기라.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곧 진리다 말씀하셨잖아요. 이 말은 예수님을 일회성으로 예배당 안에서만 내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삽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삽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목에 매라, 그리고 마음판에 새기라 하는 말은 내 속에도 내 밖에도 오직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은혜와 진리로 그리고 인자와 진리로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깊이 돌아볼 필요가 있죠. 속과 겉이 다른 이러한 모습 속에 우리 스스로도 참 이런 모습 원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오늘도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인자와 진리를 제 목에도 메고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가시적으로도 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내 마음판에 새기면서 나는 속으로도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붙잡혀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으며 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삽니다 하는 것을 살아내라는 것이죠. 그렇게 사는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약속이 또 4절에도 있어요. 우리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이렇게 인자와 진리 가운데에 안과 밖이, 속과 겉이 같은 진실된 삶을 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은총을 받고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 그래서 은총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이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선물이죠. 그것을 받아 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진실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말씀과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에게, 인자와 진리 가운데 거하는 사람에게, 예수 잘 믿는 사람들에게 사람들 앞에서도 귀중하게 여김을 받게 하시겠다. 얼마나 복된 약속의 말씀입니까? 5절 6절 말씀, 5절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그 터전 위에 사는 사람, 그리고 인자와 진리로 사는 사람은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지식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 의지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다 하는 겁니다.
신뢰하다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맡깁니다. 내가 믿고 맡깁니다라는 뜻이 있어요. 내 모든 것, 내 모든 인생을 믿고 맡깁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내 자녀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믿고 맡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내 전체 인생을 내 힘으로 살지 않고 내가 좌지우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믿고 맡깁니다. 그게 바로 믿음 아니에요? 그게 바로 신뢰하는 거 아니겠어요? 마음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신뢰하라. 바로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사람이요, 인자와 진리 가운데 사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범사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이 아니겠어요? 24시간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 의지하는 거죠. 예배당 안에서 예배드리는 시간, 예배드리는 그 시간만 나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그게 아니에요. 예배당 안에서 예배드리는 그 시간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내가 가정에서 생활하든 또 학교나 직장에서 생활하든 어디 가든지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정말 주님의 다스리심과 주권을 저는 인정합니다. 그 말이에요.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고 약속해 주셔요. 우리 인생의 핸들을 내가 붙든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을 매사에 매 순간마다 인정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기대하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신뢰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무엇인가? 내가 좌지우지하던 것, 내 생각을 주장하고 고집하던 것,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혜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혜를 얻는 삶이야말로, 지혜를 따라 사는 삶이야말로 얼마나 복된 삶인가를 솔로몬은 계속 말씀합니다. 자, 본문 13절부터 15절까지, 13절부터 15절까지 읽겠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진정으로 복된 자가 누구인가? 누가 복된 사람인가? 지혜와 명철을 얻은 자는, 지혜와 명철을 얻은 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과 진리 가운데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복된 자라는 것이죠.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금을 얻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세상에서 세상을 다 얻었다 해도 이 지혜만 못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혜를 얻는다는 의미는 나는 하나님께 소속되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하며 범사에 그를 인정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속에 살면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 인생을 세워갑니다. 우리 가정을 세워갑니다. 우리 교회를 세워갑니다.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세워갑니다. 그리고 나는 인자와 진리를 붙들고 일회성이 아니라 잠시 잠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그날까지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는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지혜로운 인생 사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장수의 복도 은혜도 누리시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평강을 받아 누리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은총을 받아 누리시며 또 사람들에게도 칭찬받고 귀하게 여김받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사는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주의 성도들을 가장 고요한 시간, 첫 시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그 터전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가게 하시고 매사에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순종하는 가운데 지혜로운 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인생을 다시금 말씀의 터전 위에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순종하게 하시고 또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는 그날까지 인자와 진리를 붙들고 마음판에 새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살 때 내 경험, 내 지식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지혜롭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복된 자녀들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19 극복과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발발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 처참하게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전쟁이 속히 종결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연약한 분들, 또 우리 어르신들, 환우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군 복무 중인 우리 청년들, 그리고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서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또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그 터전 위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인자와 진리를 꼭 붙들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씀의 사람들로, 기도의 사람들로, 또한 순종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에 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평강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이 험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불안하고 요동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베푸시는 그 평강으로 우리가 정말 안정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와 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주께서 아버지 그 길을 인도하시고 범사의 길을 인정하는 자들에게 그 길을 인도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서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지혜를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